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엠티엔더블유의 인베스터 전문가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최근 같은 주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신데요. 맞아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언제나 이런 시장 속에서 물갈이가 됩니다. 자, 평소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이 좋을 때는 이 종목도 사놓고 또 뭐 저 사람이 저 얘기하면 저 종목도 사놓고 티비 방송에서 나오는 저 얘기도 어, 들어보고 사시고 또 이 유튜브를 보고도 여러분들 주식을 사셨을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락장이 되게 되면요, 그렇게 샀던 종목들 중에 꼭 문제 일으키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안 올라간다는 거죠. 빠질 때 많이 빠진다는 거죠. 자, 어떤 종목들이 그래 하냐? 그냥 묻지마 매수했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지인이 추천했든 아니면 전문가가 추천했든 티비 방송을 보고 샀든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얘기를 보고 샀든 어쨌거나 지금 종목 수가 많으신 분들이 계좌 관리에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실 것이고 평소에 큰 계획을 가지고 주식을 하신 분이 아니라면 특히나 이런 시장에서 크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해야 돼요. 평소에 잘해야 됩니다. 주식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그러니 여러분들 종목 수를 늘리지 마세요. 항상 종목은 비중 베팅, 압축 대응해야 됩니다. 선택과 집중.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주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빠졌어요. 네. 바닥이 어디다 몰라요. 제 개인적으로 일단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지점은 코스피 이사오공, 이사삼공 지점입니다. 자, 이 자리가 어느 정도 어, 지점이면요. 이전에 이십 년도에 주식이 고점, 저항대를 보였었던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딛고 주시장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 그 지점까지 빠졌어요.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자리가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 코스닥은 팔백입니다. 팔백. 팔백 도는 좀 더 밀리게 되면 칠백팔십 정도라고 보고 있고요. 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환율입니다. 최근에 환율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 자리입니다. 이전의 고점, 지금 네, 현재 천이백구십 원 넘기냐 마냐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수치를 지켜주는 게 매우 놀라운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달러 지수가 전 고점 돌파하면서 백오 포인트를 넘었는데 한국 시장의 원달러 환율이 현재 천이백구십 원대, 이전에 고점이었던 천이백구십 원을 넘어서 한 천삼백 원대를 지금 안 가기 위해서 당국에서 노력하는 움직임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들만 잘 지켜낸다고 한다면 우리가 조금 있다가 주시장이 좀 괜찮아졌었을 때 좋은 기회를 맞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자, 또 하나 볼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요. 유월 칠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지수는 지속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때 개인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에 가담을 했는데 매도가 안 나왔습니다. 반등이 목요일날 나왔죠.
미국 시장에서 우려했던 부분들 실제로 이어지니까 시장은 반등이 나왔는데 수급이 강하지 못합니다. 그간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샀는데요. 매물이 나와야 됩니다. 어떻게든 매물이 나올 거예요. 주식이 안 올라가도 개인 투자자들은 팔게 되고요. 조금만 여기서 공포스러운 언론의 뉴스 나오게 되면 분명히 팔게 됩니다. 팔지 마십시오. 어떤 주식들을 팔지 말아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S-Oil 우선주 같은 종목들입니다. 신고가 영역에서 주식을 매수를 하고 추가적으로 주식이 올라갔죠. 자, 이 자리에서 정유화학 기업들이 저 좋을 수 있는지 안 좋은지를 봐야 되는데 국제유가 백칠십 달러 이상 올라가게 될 겁니다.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시키고 다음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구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십일월, 십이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기준금리 인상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되려면 통화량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근데 통화량이 줄어드는 방법은 긴축에 의해서 줄어들어야 되는데 물가 상승을 통한 긴축이기 때문에 유가와 물가가 올라가면서 정유화학 기업들이 좋을 거예요. S-Oil 우선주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윗구간대 비싸게 사셨으면 칠만 원대 추가 매수하시면서 반등할 때 팔만 원에서 매도하시거나 아니면 시세가 다시 시장이 좋아져서 고점 돌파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구만 원까지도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대성산업 같은 주식들, 최근에 대성산업도 주식이 많이 빠졌어요. 자, 지수 영향도 있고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유에서 핵에너지와 천연가스 에너지에 대해서 녹색 라벨을 붙이는 것에 굉장히 의구심이 든다라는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태양광 풍력 주식들은 상대적으로 어, 더 좋을 텐데 이 구간대에서 그러면 천연가스가 안 좋냐? 아니죠. 네, 천연가스는 미국이 현재 원하는 전 세계 에너지 패권을 위한 아주 유일한 수단 중에 하나예요. 중동의 석유 패권이 무너지게 되고 미국의 천연가스 패권이 세상의 에너지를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국제유가가 올라가고 천연가스 가격도 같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대성산업 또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 한 오천오백 원대 추가 매수하셔서 중장기적 관점으로 제가 제시를 해드렸죠. 지수가 빠지게 되면 중장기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무너지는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원자재, 에너지 이 부분은요, 다보스 포럼에서도 강조했어요. 실물자산, 에너지, 원자재 쪽으로 돈이 이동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천연가스 관련주, 대성산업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하셔도 괜찮고 이런 주식들은 가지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SDN 같은 주식들도 굉장히 좋아요. 네, 여전히 추세가 살아있죠. 지수가 역배열에 하락하고 있는데 태양광 주식들 중에서 버티고 있는 주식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SDN, 신성 이엔지, S에너지, 오씨아이, 한화솔루션과 같은 기업들 잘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풍력기업의 유니슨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단타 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 아주 문제인데요. 뭐 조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런 시장에서 올라가면요, 그 대단하다라고 느끼는데 그냥 그런 거 안 하는 게 나아요. 제 얘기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경험을 통해서 깨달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지간하면 지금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습니다. 오늘의 금요일 시장에도 주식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월요일날 반대 매매가 나올 거예요. 거기까지 빠지게 되면 화요일 시장이 시초가가 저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요일 시장의 시가 때 반대 매매가 대량으로 출회되게 되면 외인기관들이 그 물량을 먹고 단기적으로 지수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금, 월, 화요일까지 여러분들 조금 관망하시고 멀리 볼 수 있는 주식들을 하신 게 좋고요. 또 그게 아니라면 아무것도 매매 안 하셔도 돼요. 왜 꼭 주식하면서 하루라도 뭐 매수해야 되고 매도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런 주식시장에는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에이치티에스를 보지 말라라는 말씀들을 드립니다. 그런 분들이 오히려 나중에 더 계좌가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유니슨은요, 그런 등락과 상관없이 알이 파워 EU, 네, 이와 관련된 정책이 있습니다. 유럽에서 녹색 에너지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태양광, 풍력과 관련된 것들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도까지 계획했었던 것보다 두 배 이상 확장시키겠다라는 것인데, 특히나 풍력과 관련해서 이유가 원하는 에너지 수준, 에너지 목표치에 도달하기 위해선 매년 풍력 시장이 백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되어야, 성장되어야 목표치를 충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풍력 관련주들 여러분들께서 잘 보셨으면 좋겠고, 이것뿐만 아니라 대한전선 같은 주식들도 여전히 좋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떨어졌었을 때 풍력 주식, 태양광 주식 이런 주식들 사 모아가세요. 자, 어쨌든 유니슨 여러분들 장기 투자 관점으로 보셔도 되고 또 단기 스윙적 관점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일 차적으로 삼천 원대에서 이천 원, 팔백 원 정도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차 목표가는 삼천삼백 원을 말씀을 드리겠고, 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된다면 삼천육백 원까지 보십시오. 손절은 이천육백 원을 말씀드리는데, 만약 이 종목이 이천육백 원까지 빠져도 팔지 마시고 중장기적 관점으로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같은 주식은요, 매매를 많이 안 하는 사람이 최종 승자가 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들 잘 명심하시면서 계좌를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